네, 반갑습니다. 신프로입니다. 오늘 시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가지고 왔고, 지금 현재 약 칠 점 오 퍼센트 하락 나온 이만 백 원에서 주가 형성되어 주고 있는데, 자, 저는 온코닉 테라퓨틱스 더 간다라고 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고 대응해 주셔야 되겠고, 어떻게 흐름 이어갈지 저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 좋아요 해 주시고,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 무조건 상승의 흐름 가져갈 수가 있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니까 꼭 확인하시고 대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현재 온코닉 테라퓨틱스 최고점 이만 육천육백 원 찍어준 다음에 하락의 움직임 나와 주었습니다. 자, 여기 이 종목별 투자자 현황 보시게 되면 이 외인들과 기관이 이런 식으로 이 순매도 해주면서 주가가 살짝 하락의 움직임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하락할 때마다 여러분들 매수해 주시면 충분히 상승의 움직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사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자주 보는 이 트레이딩뷰 차트로 온코닉 테라퓨틱스 보시게 되면 지금 주가가 엄청난 폭등의 움직임 보여주었죠. 이 무상증자에 대한 권리락과 함께 국제학술지에 이 신약에 대한 효과가 입증이 되면서 이러한 폭등의 움직임 가져가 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만 원 안 되는 구간에서 지금 주가에 형성되어 있지만 저는 무조건 사만 원, 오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꼭 확인해 주셔야 될 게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이 상승의 추세 채널 있죠? 빨간색으로 그어놓은 요 부분 뚫어주면서 엄청난 폭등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제가 이 상승 추세 선 하나 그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 추세 선을 밟아 나가 주면서 상승해 주고 있는데 지금 주가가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내려올 때 요런 식으로 내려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윗꼬리 달린 이 부분에서 지지가 나올 것인지 아니면 조금 더 위쪽 이 만 구천 원대 부근에서 지지가 나올 것인지 꼭 확인해 주시면 여러분들 절대 손실 날 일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이러한 차트가 많이 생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상한 곳에 타시게 되면 하락할 때 이 공포에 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 잡아 주시면서 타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타점 못 잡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타점 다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조금만 지켜봐 주시고요. 자, 제가 원래는 이 영상에서 타점들 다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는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이런 가격대들 다 말씀을 드리면 다른 주식 유튜버가 가로채서 자기 영상에다가 이러한 가격대들 다 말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수급이 엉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세력들이 주가를 하락시켜 주면서 개미들을 털려고 하는 움직임 나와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이러한 타점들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로 온코닉 세 글자 보내주시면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온코닉 테라퓨틱스 타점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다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추세가 이 상승으로 올라가 주고 있는 종목이니까 정말 정확한 타점 잡아 주셔야 된다. 요게 가장 첫 번째 중요한 이유고, 그리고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 재료 같이 한번 보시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 기사 같이 보실게요. 온코닉 이중표적 항암 물질 네수파립 아이제이비씨라는 국제학술지의 전 임상 결과를 게재했다라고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아이제이비에스라고 하는 국제학술지는 생명과학, 분자생물학, 생화학 분야에서 에스씨아이 상위 십 퍼센트에 속하는 세계적 권위의 학술지입니다. 인용 지수와 저널 영향력 모두 글로벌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개발 중인 항암 신약 후보 물질 네수파립이 국제적으로 공인된 과학적 가치를 인정받았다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이 네수파립이 기존 췌장암 치료제인 올라파립 대비해서 약 열 배 낮은 농도에서 유사한 세포 성장 억제 효과를 보여주었고, 이 동물 모델에서도 높은 종양 성장 억제율을 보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췌장암의 오 년 생존율은 십일 퍼센트에 불과하고 치료 옵션이 부족한 암종으로 새로운 치료제의 필요성이 매우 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네수파립이 이천이십일 년 췌장암으로 미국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되면서 국내에서도 개발 단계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받는 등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조사 기관에 따르면 이 글로벌 췌장암 치료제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치료제가 성장할 시 시장 잠재력이 매우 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다국가 임상을 추진해서 글로벌 신약으로서의 상용화를 앞당길 것이다 라고 하는 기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온코닉 테라퓨틱스 여기에 대한 실적과 매출 분명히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사만 원, 오만 원대까지 주가 형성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조금 매도세가 나와주면서 하락의 움직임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일봉상 매물대 아래쪽에서 단단하게 지지 받아주고 있고요. 이평선 정배열 그리고 볼린저 밴드 확장의 움직임 나와주었기 때문에, 자, 볼린저 밴드의 특징 무엇입니까? 확장이 나와주었다가 다시 한번 더 이 수축의 움직임 나와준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든 지표들이 이 상승의 움직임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조금 수축의 움직임 나와주면서 횡보의 움직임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부분에서 삼각 수렴이나 아니면 조금 하락의 움직임 나와주다가 분명히 폭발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 바로 온코닉 테라퓨틱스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 이러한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 막 이상한 데서 매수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꼭 대응해 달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러한 대응이 안 되시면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로 수익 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 보시라고 정말 좋은 타점 나오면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온코닉 이렇게 세 글자 문자 주시면 전부 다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온코닉 테라퓨틱스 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 종목들에 물려 계신 분들 많이 계시더라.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대응을 해 드릴 겁니다. 자, 여기 더보기란 보시게 되면 저 신프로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자, 여기 링크 눌러 보시면 이렇게 작성할 수 있는 폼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일 번 보유 종목 진단 눌러 주시고 성함 적어 주시고요. 연락처 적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여러분들 성함, 연락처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물리신 종목들 여기에 적어주시고 제출까지 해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물리신 종목으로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마시고 제가 꼭 대응해 드릴 테니까 우리 온코닉 테라퓨틱스와 같이 한번 수익 내볼 수 있는 그러한 주식 매매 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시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 초보 여러분들 중에 저는 육만 원에 샀는데 왜 지금 가격이 이만 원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무상증자를 하면서 이 주가 가격이 삼분의 일 토막 났죠. 그래서 이 십일월 삼일에 나머지 여러분들 물량이 여러분들 주식 계좌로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이 걱정하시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주식 한 주의 가격이 삼분의 일 가격으로 떨어지면서 주식이 나눠지게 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머지 물량은 이 십일월 삼일에 들어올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셔라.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자료집 드리면서 공부 꼭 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제가 다 정리해 놨으니까 꼭 공부해 보시고, 여러분들 모르시면 이 주식시장에서 손실로 나오실 수밖에 없고, 손실로 나온다면 이 주식시장 떠나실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 꼭 공부해 주시면서 우리 수익으로 계속된 주식 매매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온코닉 테라퓨틱스 하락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어디에서 지지받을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 바로 세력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개미들이 이 세력들한테 계속 털릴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도 이 세력주 받아가셔가지고 세력과 같이 수익 한번 내보셔라 라고 하면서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고, 자, 이 세력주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해 주면서 그동안 저항이 나왔었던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고 난 다음에 바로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라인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 다음 엄청난 급등을 해준 종목이 바로 세력주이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육백이십삼 퍼센트의 아주 높은 수익률 올리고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기 종목으로 이렇게 조금씩 수익 내는 종목이 있고, 이 세력주처럼 장기로 끌고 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 종목과 장기 종목 나눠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나눠주시면 여러분들 잃지 않는 매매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세력주들 꼭 다 받아가시고요. 이 매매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잃지 않는 매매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좀 강조를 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바로 세력주인데 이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까지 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준 종목입니다. 자, 여기 똑같이 바닥에서 거래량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그러면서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는 거 계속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저항 라인을 테스트했었는데 이 테스트한 자리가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면서 거래량 터져주고 엄청난 급등을 해준 종목입니다. 자, 바로 이런 종목이 세력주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세력주 받아가시면서 큰 수익 얻어보셔라 라고 하면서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주 받아가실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 하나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세력주들 전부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세력주로 아주 큰 수익률 올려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이렇게 자료집도 백 퍼센트 무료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 페이지 수가 백삼십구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이 자료집 꼭 마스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 어떤 것이 있느냐 보시게 되면 자, 이런 보조지표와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이론, 그리고 일목균형표 이런 것들 제가 다 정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머리에 차츰차츰 입력해 주시면 차트에 대입하시면서 돈 벌어 가실 수 있다. 자, 여기서도 제가 말씀드립니다. 차트 분석 백 퍼센트 맞는 게 아니고 절대 맹신은 금물을 하지만 차트는 과거의 패턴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과거에 나왔던 차트의 움직임 미래에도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공부하셔서 눈에 익히시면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도움 되실 거다. 이렇게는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가장 중요한 말, 차트를 알면 추세 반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락이 나왔던 추세를 언제쯤 저점 나오고 여기에서 반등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 예상이 되기 때문에 꼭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제일 기본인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이 바닥을 계속 뚫지 못하는 요 부분을 지지라고 우리는 말하고 있고, 이 천장을 뚫어주지 못하는 이 부분을 저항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저항 부분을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지지하는 구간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지와 저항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앞부분에 제가 정리를 해 놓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렇게 쭉 내리시다 보면 지지와 저항 그리고 추세 매물대 이런 것들 제가 다 설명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정배열과 역배열 그리고 지지선 저항선까지 제가 이렇게 정리 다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받아가시고요. 제가 준비한 자료집인 만큼 정말 열심히 준비했다. 그래서 꼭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공부하셔라. 그래서 이 자료집 필요하다, 나도 얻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 받아가시고요. 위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 하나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제공해 드릴 테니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기초를 아셔야 조금 더 심화 과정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 자료집 받아가셔서 공부해 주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 그러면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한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더 큰 상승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충분히 더 갈 수가 있으니까 꼭 대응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하시라고 정말 열심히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이 수익 인증글만 하나씩 저한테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이 나셔야 계속 이 주식시장에서 매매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수급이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이 미국 증시와 이 코인 시장으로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거래량들 다시 들어오게 하려면 여러분들 수익 인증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수익 인증글 하나씩 보내주시고 다른 신규 투자자가 우리 주식시장에 계속 들어오게 된다면 우리 국내 주식시장이 계속 활발하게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인증글 하나씩만 꼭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 나실 수 있게 분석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로 수익 가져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